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팔 면 전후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십칠 절 말씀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의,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가 각 사람이 남쪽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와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 들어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나아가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돼서 삼신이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을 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푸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라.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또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방에 매어 있을 수 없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줄을 배웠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저자 신부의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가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심이라. 우리가 다 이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산에 올라 각각에서나 친히 말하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저자 이스라엘로 온 주의 확실히 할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그 식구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이런 말을 회중에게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배운 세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다같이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수긍을 넘어 찔림으로라는 제목 가지고 잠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겁쟁이였던 베드로, 특별히 본문 이 장 십사 절 이하에서 이 새술에 취하였다라고 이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제 베드로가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죠. 아침 아홉 시인데 무슨 새술에 취하였느냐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구약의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졌다. 즉 너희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구약에는 선지자, 제사장, 왕이라고 하는 아주 이 특정하고 소수의 사람들에게 성령이 부어짐으로 예언, 즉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했지만, 그런데 요엘서의 말씀처럼 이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바로 이 말세, 그 약속하신 요엘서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소수의 사람들이 아니라 모든 연령과 모든 성별을 초월해서 이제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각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셨다. 바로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 우리 가운데 성취되었다. 이렇게 베드로가 비아냥거리, 새술에 취하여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설교의 핵심을 이렇게 담아 마무리하고 있죠. 오늘 본문 이 장 삼십육 절 말씀, 이 베드로 설교의 핵심이지 않겠습니까? 이 장 삼십육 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 베드로의 설교의 핵심이 바로 그것이 이것이었습니다. 오십 일 전에 너희가 그 예수를 거절하고 그 예수를 못 박아 죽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예수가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 있습니까? 바로 주와 그리스도이시다. 주와 그리스도. 그러니까 너희가 십자가에 매달아 죽인 그 예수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고 메시아였고 그리고 우리들의 바로 주인이었다라는 사실을 이 베드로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겁쟁이였던 베드로가 비아냥거려 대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메시아이시며 우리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담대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이 경건한 유대인들에게는 참으로 충격적인 말씀이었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어찌 우리가 못 박은 그 예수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였단 말인가? 어떻게 그 예수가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이란 말인가? 이 베드로의 설교에 이 말씀을 듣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은 충격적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칠 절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아멘. 이 경건한 유대인들의 첫 번째 반응은 이 말을 듣고 어떻게 됩니까? 마음에 찔렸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찔렸다라는 이 말은 마음에 구멍이 생겼다, 마음이 관통되었다, 마음을 날카롭게 후벼 파였다. 또 이 말 속에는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담고 있습니다. 실신시켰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그들의 마음이 큰 구멍이 생겼다는 겁니다. 실신할 정도로. 여러분, 이 바, 바늘 같은 작은 뾰족하게 그 자그마한 바늘이 찔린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이 그 베드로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이들의 마음은 찔리는 정도가 아니라 엄청나게 거대하게 마치 두꺼운, 두꺼운 창이 찔러서 마음에 큰 구멍이 생긴 것처럼 그 큰 창이 마음을 뚫어서 날카롭게 후벼 파는 것과 같은, 마치 실신지경에 이른 것과 같은 그런 큰 고통을 느꼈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지금 성령님께서 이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들의 양심을 지금 건들고 계시는 겁니다. 그들의 양심을 향하여 하나님 말씀이 아주 예리한 검이 되어서 그들을 뚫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말씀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그 다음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어떻다는, 어떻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양쪽에 날이 선 아주 예리한 검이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 검이 살아있어서 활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검이 우리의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여러분, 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검으로 표현했을까요? 뭐 검이 아니고 아주 뭐 조그만한 바늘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 말씀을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다. 여러분, 검이 아니고서는 이 단단하게 고착화되어 있는 우리의 이 본질, 우리의 마음과 인격과 삶이 바뀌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고집이 얼마나 셉니까? 자기 중심적으로 살고자 하는 우리의 죄성이 얼마나 강력합니까? 그 우리의 고집센 우리의 자아를 뚫고 또 그것을 변화시키려면 하나님의 말씀은 예리하고 날선 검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바로 좌우의 날선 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시는 하나님 말씀의 검 앞에 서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예리한 날카로운 검, 검 앞에서 우리의 양심이 쓰라리고 우리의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영화 같은 데 보면 사랑하는 가족이 급작스럽게 갑자기 이 땅을 떠나게 되면 그 소식을 들은 가족들이 어떻습니까? 그 자리에 쓰러지잖아요. 충격적인 그 비보를 받고 실신할 정도로 도저히 그 몸과 마음을 가누지 못할 정도의 큰 충격을 받지 않습니까? 마치 하나님 말씀이 그러한 것과 같다는 겁니다. 우리 영혼에 엄청난 충격과 파장을 주기 때문에 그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르게 서 있으면 그 말씀이 우리에게 그렇게 충격을 준다는 겁니다. 내 자신이 벌거벗겨지는 것처럼 너무나 충격적인 진리 앞에서 날카롭게 후벼파기 때문에 영혼의 실신 상태가 될 수밖에 없다. 바로 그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오늘도 날카로운 하나님의 말씀의 검 앞에 우리의 양심이 후벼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혹시 너무나 단단해, 단단해져 있지 않느냐는 겁니다. 혹시나 너무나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져 있지 않느냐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가 하면 오늘 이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니까 이들의 두 번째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삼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삼십칠 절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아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여러분, 하나님의 약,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면 우리는 이러한 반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얼마나 고집스럽고 내가 얼마나 무능하고 내가 얼마나 죄인 중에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마땅한 반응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내가 얼마나 큰 죄인 중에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큰 죄의 결과인 큰 징벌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능력, 내, 그러나 내 능력과 내 힘과 내 의지로는 바로 이 죄의 값인 사망의 징벌을 절대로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 앞에 우리가 어찌해야 할꼬 라며 통회하며 자신의 가슴을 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는 참된 영혼들의 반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솔직히 말씀 앞에 우리가 수긍은 합니다. 그렇죠. 고개는 끄덕이죠. 그 말씀이 옳습니다. 그런데 오늘 수긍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우리를 실신시킬 정도로 그렇게 강력하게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느냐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 중에 죄인이라는 사실 앞에 정직하게 내가 어찌할꼬 통회하며 자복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말씀의 홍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유튜브에 열면 얼마든지 소위 듣고 싶은 설교자들의 설교를 우리는 마음껏 들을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홍수 시대를 살아가매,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찔림의 정도가 아니라 통회와 자복을 우리가 하고 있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마음이 무엇일까요? 바로 찔림의 마음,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 예배 아닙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예배자의 가장 중요한 태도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상한 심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예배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상한 심령인 줄 믿습니다. 주님, 저는 다 끝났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러한 태도. 어떤 무명의 분이 쓴 글이 내용이 이렇습니다. 나는 젊을 때 세계를 바꾸려 했지만 그러지 못해 나의 조국을 바꾸려고 했습니다. 젊었을 때 뭔가 세계를 바꿔보려고 했고 그 세계가 바꿔지지 않으니까 일단은 먼저 조국을 한번 바꿔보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지만 그것도 쉽지 않아서 내가 살고 있는 마을이라도 바꾸려고 했지만 그렇게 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중년을 지나는 나이가 되자 마지막으로 가정을 바꾸려 했지만 이루지 못했고, 그 다음에 결국 바꿀 수 있는 것은 나 자신이라는 것을 나중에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세계를 바꿔보려고 했지만, 조국을 바꿔보려고 했지만, 내가 살고 있는 내 마을을 바꿔보려고 했지만 그게 다 이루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바꿀 수 있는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나중에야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약 처음부터 나 자신을 바꾸는 일을 했다면, 만약 처음부터 나 자신을 바꾸는 일을 했다면 나의 가정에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정의 변화는 마을로, 마을의 변화로, 또 그 마을의 변화는 나의 조국까지 변화시켜 세계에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지금 이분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나 자신의 변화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먼저 나 자신이 찔림을 달라고, 하나님 말씀 앞에 먼저 나 자신이 수긍을 넘어서서 통회하는 심령이 되었을 때, 상한 심령이 되었을 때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 오늘 이 삼십칠 절의 고백처럼 마음에 찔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나님 말씀 앞에 이런 자복과 통회의 심령을 갖는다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넘어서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지역과 내가 살고 있는 이 조국과 이 세계를 바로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앞에 먼저 우리 자신이 이 통회하는 심령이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드려지는 귀한 주님의 이 몸된 주님의 거룩한 날, 이 안식일, 주일 모든 예배 가운데 이 모든 예배자들이 이 놀라운 은혜가 회복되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들며 우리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특별히 사랑하는 목사님 성령 충만함으로 또 준비된 말씀 이 강단 위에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 우리 모두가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된 경건한 유대인들처럼 그 말씀 앞에 우리의 심령을 쪼개는 후벼파는 그 말씀 앞에 내가 어찌해야 할꼬 통회하며 자복하는 심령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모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 되게 해달라고 우리 몸된 교회 우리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주일학교부터 또 우리 모든 청년부의 예배에 이르기까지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또한 우리 동행 전도 축제를 준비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몸된 교회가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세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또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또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우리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주님 이름 한번 크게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